은혜로운 말을 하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골로새서 4장 6절 말씀. 2019년 5월 30일 모네 반 데벤테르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 인근에서 자동차 연료를 넣고자 주유소에 들렸습니다. 그런데 기름을 넣기 전 그녀는 신용카드를 집에 놓고 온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주유소 직원인 엔코시코 음블레에게 돈이 없어 주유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치안이 안 좋기로 유명합니다. 그러자 직원은 그녀에게 이 고속도로는 매우 위험한 곳이라 휘발유가 바닥나서 도로 중간에 차가 멈춰서면 큰일 납니다. 주유비는 제가 낼 테니 다음에 주세요. 라고 말하며 안심시켰습니다. 덕분에 그녀는 목적지에 잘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나중에 그 직원이 힘들게 가족을 부양하고 있는 것을 알고선 그를 돕는 크라우드 펀딩을 개설했고 당시 그녀의 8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4천만 원 상당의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무심코 베푼 친절한 말과 선행이 큰 복으로 되돌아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이 맛을 내는 소금과 같이 은혜로운 말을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도 지혜롭고 친절한 말을 해야 합니다. 친구나 이웃에게도 덕이 있는 은혜로운 말을 해야 합니다. 이런 말을 할 때 대인관계와 형통의 복이 임하게 됩니다.